자, 이번에 할 게임은 ZOMBIE TRAIN BEYOND EARTH, 지구 너머의 좀비 열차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우주에서 어딘가 이상한 열차 승객들과 겪는 짧은 경험들이라고 합니다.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오, 그래픽 나쁘지 않아. 여기 화장실인 듯? 여기가 우주 열차인가 그럼? 나가자. 오, 분위기 있어. 오호. 오, 대박. 물고기 자리도 보이고, 염소 자리도 보인다. 오케이. 오, 저기 또 있네. 음? 아주 멋있어. 여기 근데 사람이 없네요. 다 어디 있지? 나중에 기술이 발달하면 우주에 열차도 다닐 수도 있어. 비행기처럼. 응? 그런 날까지 살아있고 싶다. 아무도 없나요? 저기 불 켜진 거 보니까 여기 안에 누구 있을 듯? 엄마 깜짝아! 나 귀신인 줄 알았네. 저기요, 왜 문 닫아요? 여기 뭐야? 숙소야? 저기요? 뭐야? 왜 문을 닫았지? 이상하네. 여기 사람들 많이 있다. 좀비들이구나. 헐, 다 뇌를 먹고 있어. 맛있어요? 어? 얼굴 싸가지 없게 생긴 거 보소? 왜 날 다 쳐다보지? 어이 어이, 이번 음식은 내가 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즐기도록 해. Enjoy brain, right? 다들 여기까지 와주느라 고생 많았어. 고생들 했어. 맛있게들 먹고 건강하고, 음? 키도 좀 크고. 알았어? 점 그것도 좀 빼고 잘 먹도록 식사 시간 하세요. 진짜 나가니까 식사한다 소리. 근데 난 뭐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문 열렸다. 나 들어갈 수 있... 뭐야? 방금 좀비 뭐예요? 어? 이 자식이 일로와. 이거 터트린다. 오기만 해. 경고야 이거. 어? 뭐야? 한 마리 더 왔어. 오픈. 뭐 하려고 하는 거지? 엥? 우주 열차 위에 올라갔네? 이거 뭐야? 산소통이야? 맞나? 게이지 줄어들고 있다. 빨리 넘어가야 돼. 좀비들한테 쫓기는 건가? 나만 좀비가 아니고 사람인가? 여기서 점프하면 나 우주 미아되는 거 아니야? 맞지? 우주 쓰레기 되는 거 아님? 점프하지 말자. 점프도 안 되네. 이거 들어갈 수 있어.
여기서 막 내 방 두들기고 있네. 아직도 멍청한 우매한 것. 좀비라 생각을 할 수가 없나 보구만. 응? 아, 이런 이런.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 왜 이렇게 파란색이지? 여기가 엔진실인가 봐. 맞지? 느낌이. 어? 우주 그 누구 어디? 헉! 뭐야? 조종사가 지금 쓰러진 건가? 어이, 이봐! 제임스! Are you okay? Oh my god, Jesus Christ. 뭔가 작동시켰어요, 다시. 어, 뭐야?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건가? 설마 게임 끝... 한번 잡혀볼게요, 좀비한테. 어떻게 되는지. 방에 들어가지 말고 양쪽에서 온다. 한번 잡혀볼까? 내 뇌에 털리나 이제? 날 먹어라, 얘들아. 날 먹어. 응? 어, 뭐야? 어? 나도 좀비 됐어. 아, 뭔지 알겠다. 잡히면 나도 이제 여기서 좀비가 돼가지고 뇌를 먹나봐. 좀비가 된다, 뭐 이런 표현이겠지? 이번엔 들어가서 나간 다음에 산소를 한번 다 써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아, 그 전에 한번 열차에서 뛰어내려보자. 아, 안 돼요. 이건 안 돼. 못 뛰어내려. 뒤로 가볼까? 뒤로도 못 가. 그럼 산소를 다 쓰면 과연 주인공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다 떨어진다 이제. 아, 이까지 떨어져야 되네. 어, 뭐야. 아, 공기, 산소가 다 떨어져도 좀비가 되나봐요. 오케이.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 할 게임은 Final Project Horror Demonstration Scene, 마지막 프로젝트 공포 시범 장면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대학 과제로 만들어진 1인칭 공포 게임, 숲 한가운데에 있는 버려진 오두막 집에서 점점점 이라고 하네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정말 숲 한가운데 버려진 오두막이 하나 있네요. 그죠? 바람이 많이 분다. 주인공은 어쩌다 이런 곳에 오게 된 걸까? 방금 까마귀 먹고 이거 문 왜 갑자기 이렇게 뭔가 끔찍해졌죠? 일단 까마귀에 놀라진 않았어. TV도 있고요. 계세요? 제임스? 존? 뭐야? 앨리스? 누가 울고 있는데? 잠깐, 이거 서랍 조사 가능한가? 서랍도 열 수 있어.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열? 어? 인형도 있네? Voodoo doll? Voodoo doll이 그거 아니야? 저주 인형인가?
앨리스? 뭐야? 왜 울어? 저기요. 앞에 곰돌이 인형도 있다. 맞나? 근데 누가 봐도 귀신인데? 달래줄 필요가 있나? 뭐야? 사라짐. 뭐야, 문 닫힘. 오래된 곰인형인데 maybe 어린이 장난감? 문 열렸어. 뭐야? 이 게임 하면서 비명 한 번도 안 지를 듯? 자존심이 있어서? 이거 곰돌이 인형 뭐야? 아까 이거 같은 곰인형인가? 뭐야, 나 쳐다봤어. TV. 뭐야? 어린이 TV? 웃음소리가 즐거워 보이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시계 왜 이래? 무슨 일이? 곰돌이 인형 여기 있던 거 사라진 게 맞네? 곰돌이 인형 또 어디 갔어? 뭐야? 나 이제 여기서 뭐해? 엄마 하지마! 죽어! 이런 거에 놀랄 것 같아? 이 내가? 누구세요? 뭐야? 곰돌이가 나왔네요. 자, 이번에 할 게임은 ODR-SCP860이라는 해외 인디 게임이라고 하고요. SCP가 나오기 때문에 왠지 공포게임 느낌이 나는데 이 게임의 스토리는 SCP-860은 열쇠인데 이 열쇠를 사용하면 문 너머에 푸른 안개가 낀 숲이나 오솔길이 나온대요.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는 맘대로 들어갔지만 나올 때는 맘대로 나오지 못한다네요. 그 파란 열쇠는 모든 문에 사용 가능 이라고 어떤 시청자분이 알려주셨습니다. 네. 일단 게임이 여기 스타트 게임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게임이 시작되나 봐요. 그러니까 열쇠를 쓰고 이 문을 들어간다는 설정이겠죠? 한번 가볼게요. 스타트 게임. 오, 방 그대로인데? 뭐야?
Wait, how was my door locked from this side?
잠깐만, 왜 문이 바깥에서 잠겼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둘러보던 와중에
I swear this is where I put my keys last night.
내가 장담하는데 어젯밤에 키를 어쩌고저쩌고 하는데요? 키 어디다 놔뒀나 본데? 키 어디 있어? 거울에 나도 보인다. 오, 잘생겼는데?
키 어디 있어? 어디 느낌표 뜨는 곳에 키 있다.
Where is this key from? None of my keys are blue.
오케이. 키가 왜 파란색이지? 하고 문을 열었는데
What the fuck?
이제 오솔길이 나온 거야.
I've got to be dreaming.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이제 여기를 가면 되나봐요. 뭔 소리야?
What was that?
뭔 괴물 소리가 나는데? 아, 나 이 배경음 나오는 것 때문에 초반에 게임 소리 꺼놨거든요? 저작권 안 걸리겠지? 그 SCP-860 열쇠. 뭐야? 어, 깜짝아! 나무.
Sounds like something's coming this way.
뭐야? 뭔 괴물 있나봐 여기. 어디에? 일단 튀자. 뭐야, 어디에서 들리는 거야? 에? 나 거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앞에 나무가 무너지면? 또 나무 무너진다 이제.
Sounds like something's coming this way.
어떤 나무지? 아, 그냥 빨리 가면 안 무너지나 보다. 아, 빨리 가니까 나무 지나갔어. 오케이. 그냥 달리는 게 맞나 봐.
I think I see a door open there. I just gotta get there fast.
여기 빠르게 들어가야 돼.
Run. Faster.
오케이. 들어갔더니 어떤 집이 나왔네요?
What the hell was that?
무슨 지옥? 이게 뭐지? 뭐야? 어? 다시
Oh man, I need to go back to bed.
자러 가야겠어. 돌아왔어, 집으로. 자는 중. 자고 다음날에 일어난 것 같아요. 그죠? 뭔가 챙겼어. 몽키 스패너 같은 거.
Perfect. Locked again.
또 잠겼군. 여기 열쇠. 왜 이렇게 어두워?
Alright, little key. Where are you taking me this time?
다시 이제 나가면
Well, this is different.
또
This is definitely quite a bit, spookier than last time.
반복되고 있어. 그지? 이번에도 달려가자. 저 소리의 정체가 이제 나오려나? 좀 늦었으면 큰일 날 뻔.
Oh my god, he's coming after me again.
안 돼!
I better get out of here.
아! 아이고. 어어. 얘 뭐야? 아, 잠깐만, 나 막혔어, 길. 아! 여기로 가, 여기로, 여기로. 여기 안전해. 얘 엄청 커. 쉣. 얘 뭐야? 얘 정체가 뭐지? 여기
A dead end? Oh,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장난치는 거지?
어? 뭐야? 불 켤 수 있네? 얘 왜 안 움직여? 아아아! 죽는 게 엔딩이야? 아, 오케이. 좋아요.